거기까지.
아, 주현이 형 약간 스파이였는데, 아.
그리고 턴오버 한 번. 그러니까 턴오버 기가 막혔는데.
성건이 형 안 오니까, 아. 킥, 킥, 킥 다시 할게요. 14초.
14초.
아, 이거 볼이 이렇게 안 잡히지, 저거? <clears throat>
아니, 형 미끄럽다니까. 나도 마지막에 쏘는데 빠져 자꾸.
그러니까 털이 없어, 제가 털이.
땀 묻으면 더 심해지는 것 같아.
맞아요. 아이고. 난리 났다. 리베로다, 리베로. 정훈이 형.
자메스.
14초.
아우.
6초, 6초. 6초입니다, 6초.
아.
몇 점이야? 2점?
Two, two.
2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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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점.
네. 3점인 줄 알았어. 헷갈렸어. 들어갔다. 아, 이거 센터들이 너무 좋아, 지금.
어휴.
공주 형 뭐야?
가벼운데 오늘?
공주 형 아주 날렵한데요?
태양 것 같은 느낌? 그치. <laughs> 그쵸. 오!
와!
와우! 형!
야, 기가 막히다.
야.
형 놓고 오진 않은 것 같아, 보니까. <laughs> 형 놓고 오진 않은 것 같은데.
쑤셔 넣었어, 쑤셔 넣었어.
어휴. 기가 막히네.
저렇게 레이업 올라가는 게 어려운데. 왜냐면은 보통 한국 사람들은 여기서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.
그래서 파울이 더 잘 불리는 것 같아.
왜냐면은 밑에서 올라가면 밑에서부터 막을 수 있는데.
3점?
2점이야, 2점.
2점? 그렇지, 안 보여. 선 밟아야 돼. 맞아. 밑에서 하면 밑에 팍 차버리면 되는데.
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은 막기가 진짜 힘든 거지.
응. 그 팔을 건드려야 돼. Good shot.
어우, 잘 들어가는데?
뭐야?
안경 써서 그런가? 나도 안경 써야 되나 다시? 이제 라섹한 지 한 12년 돼가지고 이제 시력 좀 떨어졌는데.
잘았어요.
3점이야, 3점. 사이드, 사이드 반칙이요. 화이트 볼.
화이트 4 14초.
아이고.
오!
샷!
야. 2점, 2점, 2점. 다 들어가는데?
어유.
오, 상윤이 형, 나이스.
습관과 기가 막히네.
아우, 비었다. 제대로 비었다.
사이드, 사이드. 또 태양 보지, 역시.
태아바라기야, 태아바라기.
지금 태양도 상훈이 봤는데.
영혼의 파트너.
태바라기, 태바라기.
아유.
아, 몸이 가벼워, 이 형들.
40대 왜 이렇게 빨라?
공주 형 막내네. 열심히 뛰어야지. 오!
오, 설마!
오! 오! 아!
아, 시그니처인데, 시그니처.
아.
다 속였는데.
아, 시그니처인데.
아, 아.
3.
설마.
3, 3, 3.
Nice, nice.
아름다워.
아, 태양 멋있었는데. 아.
들어갔으면 쇼츠인데. 요즘 쇼츠 안 나올 것 같아.
아니, 아까 그 놓고 오는 거 하나 했잖아.
아, reverse layup?
찍었나, 그거?
아, 형 안 찍은 거 아니야?
형광, 형광.
형광. 중렬 일어났다. 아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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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아.
저봐, 또 상훈이 보잖아요.
아닌가? 둘이 뭐야?
어이구. 진짜 안 되겠는데?
뭐야, 신우! 저걸 놓치다니 까비 아깝소.
2점, 2점.
와, 뭐야, 봉주형.
아.
봉주형 scorer인데? 오늘?
막내야, 막내. 아까도 내가 득점 다 했을걸?
어이.
점퍼 빼고? 땀나는 거 보이지? 성욱이 형이랑 다르다고, 나는.
성우 안 떠요?
성욱이 형은 땀이 안 나.
그냥 체질 아니야, 체질?
아니, 그래도 땀이 그렇게 안 나는 건 잘못된 거 아니야? 주현이 형도 안 나는 것 같은데.
안 뛴다는 증거. 오오오오.
아. 어설퍼.
분명히 저렇게 하려고 한 거 아닌 것 같은데.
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어요. 아웃 될 뻔했어.
그러니까. 회장 아니었으면 역시 세다.
회장님이라서 지금 아무 말 안 한 거야.
아, 좋다.
저거 두 번 하면 혼나야 돼.
할 수 있어. 쏠 수 있어.
본인은요?
네? 뭐요? 모래시냐고요? 저거 하고 싶어요, 저도.
아.
앙.
Three, three, three.
아, 이거 아깝다.
아.
아, 나이스 컷. 21초.
형광, 형광.
이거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지?
뭐, 점수 차이가 많이 났구나.
네, garbage예요.
아, 나는 아까 대표님이 구주 쓰길래 나는 비슷한 줄 알았지.
Garbage. 지금 포기한 거지.
Three, three.
아, 저기 돌았네. Good shot.
아우.
오, 10점 차, 10점 차. 5개밖에 안 남았어요. 할 수 있어.
사이드, 사이드 할게요. 막 2분이나 남았잖아.
네. 가능성 있어.
이건 이 점수차가 잘못된 거야. 이 앞선 애들이 열심히 안 뛰는 거지. 어린 애들인데.
이 오른놈 스크드!
어휴.
Two shot이야, two shot.
저렇게 뜯어야 되는데. 제임스 하든처럼. 어떻게 알았어요?
야, 딱 날아가는 각도 보면 난 알 수 있어.
아.
난 알 수 있다고.
형 3점 쓸 때도 아까 그 각도, 형 각도도 한번 찾아봐요. 형 각도. <laughs> 형 각도도 좀 찾아봐요.
야, 그래서 먼저 출석, 아, 이렇게 먼저 해. 아, 너무
아니야, 자기 거는 들어간 줄 알아.
아, 쏘는 순간 알아?
자기 거는 믿어.
아, 이거 그랬는데 들어가면 어떡해요?
들어가면 이렇게 아, 나이스.
아, 임기응
Three, three, three.
역시 귀여운데?
미쳤다. 임기응변 미쳤다.
재밌어.
아! 첩.
봉지 형 숨 헐떡이는데?
이제 끝났다, 봉주야. 첩. 효과음 지리죠?
형 보여줘요, 3포인트를.
오.
아.
3 pointer.
내가 그래서 3라고도 얘기 안 했잖아.
민망할까봐.
왔어요, 왔어요?
어우.
앞에 저기 오른쪽. 아이. 스파이다. 스파이다. 할 수 있어. 상훈아.
어, 빨라 점수 내는 게. 하나 넣자. 아우, 목이 왜 이래? <laughs> 3 pointer. 아.
뭐야, 끝난 거야?